안녕하세요. 김유입니다. 실시간 켰어요. 자판 예수님 안녕하세요. 실시간 켰습니다. 얘들 많이 들어오겠지? 어? 아, 그러면 언니가 아니라 언니. 근데 언니야 좀 바쁘시네. 좀 바쁘시네. 아니, 그게 아니라 신비랑 원래 잠들으시나요? 아, 아니, 예. 아니, 맞아요. 네, 맞아요. 잠깐만요. 예수님이 너무 바쁘셔서 여기까지 실시간 끊을게요. 띠! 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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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김유입니다. 모두 실시간 켰어요. 거리? 거리가 무슨 뜻인데 알려줘. 아, 나도 1등 받고 싶다. 뭐해. 아, 그 귀신놀이 학교에서 해봤지, 많이. 그게 아니라, 영어 공부? Pig. Apple. 그런 거? 아, 그렇구나. 돈 옆에도 놔둬놓고, 좋은 대학교.
좋은 대학교로 가. 어. 아, 그래? 어, 맞아. 오늘 실험 보는 날이 아니야? 아, 야야, 내가 하마님 없을 때 우리 공포영화 보자. 야, 그게 공포영화가 무섭냐? 나는 하나도 안 무서워. 그래, 그래. 나 공포영화 조금 무서운데 하나도 안 무섭더라. 지금도. 야, 그게 맞아. 나도 무서운데 거짓말이야. 엄청 대단한 소리가 들렸어. 소리가 들렸는데 엄청 무섭더라. 그래서 얘들이 깜짝 놀랐더라. 담임 선생님이가 교도소에 가서 얘기해줬는데 안 해주려고 말했대. 아, 맞다. 이 시제는 뭐 했을까? 갈가미님 안녕하세요. 어, 맞아. 근데 너 방학 날이잖아, 오늘. 1등이었어? 아니구나, 2등이었어? 오, 대단한데, 생각보다. 3등은 누구였었어? 민준이? 알겠어. 한이, 좀 민준이 불러와줘.
어? 민준이 들어왔네. 안녕하세요, 김민준이. 아, 요즘 나 동영상 김유발라 본다고 맨날? 아, 그래? 아, 그렇구나. 요즘 오늘 비가 나서 아까 학교 갔다 왔거든, 나. 근데 엄청 비가 왔더라? 뭔가 철거소려? 나는데, 그게 엄청 무섭다. 아니, 그래가 아니라, 그게 엄청 무섭다고. 아, 그래? 너도 보는 적 있어? 아, 그래! 나도 보는 적 있지. 뭔가 우라 그래서, 나 우산 망가졌거든. 그래서 엄마가 버려줬더니 새 거로 사줬어. 헐, 대박 사건. 내가 교도소 선생님이 집에 갈 때 집에 오는데 엄마가 밥 먹고 있어라고 데리고 왔는데 애들이 막 깜빡거린 거야. 그래서 내가 저기 친구들 있다 같이 가자라고 부르는데 안 같이 가자라고 계속 반박했거든. 내가 반박을 받았어. 대박 사건. 대박 사건. 너도 봤어? 애기 동영상? 실시간? 어. 아, 너는 구독자 300명이야? 나쁘지 않네. 나는 6명인데. 아, 그게 아니라, 그거, 불도라는 사실.
아, 그거 있잖아. 인터넷에서 보는 거. 어, 올로드 했어? 아, 그거는 비공개로 해야 돼. 그거는. 호진이 지금 내가 보여주마. 엄청 안 돼. 어. 그래서 내가 반복을 했거든? 어, 그렇게. 건드리지 마, 그러면. 건드리면 귀신이 너 쫓아간다. 안 되겠군. 내가 물리쳐줄게, 너. 너 위험하면. 어. 그게 아니라, 조카? 조카? 소리가 났잖아. 어. 어. 아, 그거 말고, 그거 말고, 다른 거. 다른 거 힌트 줘. 어. 그래서 초록 미술을 했다고? 엄청, 엄청 신기한데? 아, 그렇구나. 이거는 공개를 해야 돼. 아까 예수님은 했었는데, 어? 초록 언니, 안녕. 아, 제가 죄송합니다. 제가 늦게어서 너무 깜빡거렸어요. 죄송합니다. 아, 그게 아니라, 그거 있잖아. 그거. 그거.
그거. 과연 어떻게 될까? 내가 미안하다. 내가 예수님을 장난쳐서 정말로 하트 글리터가 있는데 그게 없었더라. 인터넷이 안 돼서 내가 끊어봤다. 그래서 내가 방법을 알려줬었어. 그게 있잖아. 약 13분인데 13분도 기다려도 아무것도 없다. 그래서 내가 봤는데 초록 메시지 있어서 잠깐 해봤거든. 내가 도와줬거든. 그래서 내가 그게 그게 있잖아. 얼로도 하기 좀 어렵다고. 응, 상관없어. 상관없어. 문제 없는데. 문제 없어. 일단 물백식을 안 해볼 건데, 실시간은 그만. 실시간은 볼 건데. 그게 엄청 그게 있더라고. 아, 그거 알아? 너는 완전 말을 어떻게 못해? 너 완전 실시간이다. 와, 완전 동영상 떼꿀.
아, 그게 왜 아니라 또. 아니라도 110거릴걸. 일단 여기 실시간 그만 뜰 건데. 안녕하세요. 사이 좋는 김유입니다. 오늘은 이거는 실시간 떴습니다. 이제 많이 들어오겠지? 일단 손을 갖고 놀자. 애들 들어올 때까지. 액치. 들어왔구나! 착한이 안녕하세요. 세비 언니 안녕하세요. 맞다. 세비 언니. 우리 가족이잖아. 나 친구. 너 친구 생겼어? 아, 그렇구나. 와, 진짜 너무하다. 쟤는 왜 이렇게 깜빡거려. 아니, 쟤가 깜빡거렸다고. 난 엄청 짜증나. 아니요. 상금 쓰지 마세요. 전 내 딸이신데. 내 딸이신데요? 네, 상관없어요. 상관없어요. 그냥 산 거 아니에요. 상관없는 거예요. 아, 자꾸 미세 뿔물이 자꾸 떨어져. 이거 미세를 할 건데, 아, 손에다가 갑자기 자꾸 터. 안 되겠어요. 아니다. 도전! 고수님! 아, 맞다. 이거 안 열어봤지.
아, 그게 아니라 업로드를 안 실패했어요. 제가요, 많이 실패했죠? 여러분들. 이상한 거 보내지 마세요. 제가 반복을 해볼 때문에 견제를 잡아요. 견제 잡아기 싫어. 나가는 디? 디용? 튕겨나갔네, 예수님. 안녕하다가 튕겨나갔네. 헐. <laughs> 아, 클레버님. 제발 하지 마세요.
하지 마라.
아, 들켰어요. 제가 얼굴이 안 보이기 때문에 제가 할게요. 아니, 제발. 타임이 아니라 타임머신이에요. 타임머신 아시죠? 네, 7,000원 후 완벽하도록 하겠습니다. 국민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네. 아, 이거는 좀 굳었네요. 아, 네. 실시간 켜면 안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이건 똑같은 거예요. 미더포볼이 다 들어가고.
일단 이거 미세 폼보리를 안에다 넣을게요. 일단 가지고 놀게요. 오, 신나다! 신나님, 안녕하세요. 저는 노래를 듣는 김예입니다. 아, 그게 엄청 웃기다고. 어. 그거 엄청 웃겨지. 헐, 대박, 대박. 아, 잠깐. 나 뱀파이어 되는 거 아니야? 헐, 대박, 대박. 나 엄청 뱀파이어 되고 싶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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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시간 머신. 어. 아, 그렇구나. 어. 어. 아, 그렇군. 맨날 내가 정신이 없어서 그래, 그럴 건데, 너는?
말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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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면, 내가 천재가 되잖아. 너도 천재 되고 싶어. 그럼 내가 공동묘지가 될게. 공동묘지는 아주 옛날에 있었던 일이야. 공동묘지는 아주 옛날 영화라서 지금은 없어졌어. 너무 슬프지. <gasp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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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면 내가 천재가 될게. 그러면 아까 불렀던 민준이 또 불러만 하면 안 돼? 또 나가버렸어, 튕겨나. 민준아, 일로 와. 아, 그래? 똥강하니? 아, 잠깐만. 지진 났어. 지진! 어! 아, 지진이 났으니까 실시간 끌게요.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디디디 디디디디 디디디디디 디디디디디디디디디 디디 디디 디디디디디디디디디.